어, 아이, 아, 아이고, 아이고, 내 가하. 제가 산타페, All New 산타페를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산타페의 시그니처 H 등 뒤 앞뒤로 다 있죠. 브레이크도 되고, 그 다음에 전면부에 H 등, 그리고 깜빡이까지 가능한 아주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죠. 완전히 똑같이는 못 만들고 비스무리하게 만들었는데 그럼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신 V, I, 브이포 엔진, 아이포 엔진이었나? 어, 왜 이렇게 들어가? 그건 동일하게 제가 같은 모델을 만들어 놨습니다. 엔진은 진짜 모델이랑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자, 출발해 볼까요? 뒷모드 놓고. 자, 오프로드 감성 아니겠습니까, 역시? 우와. 어! 어! 아유, 씨. 괜찮아요. 아, 많이 부셔졌네. 아! 어이, 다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왜 발목이 아프지? 어, 내가 만들었지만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아이, 아, 아이고, 아이고, 내 차.
아유, 아, 천천히 가야지. Comfort 스포츠 mode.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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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새 차야, 새 차야, 새 차, 새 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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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범퍼. 도로인가? 오른쪽, 오른쪽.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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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아, 오프로드, 오프로드인데 왜 이러냐? 그렇지, 그렇지. 앞이 잘 안 보이네 이거? 바퀴가 너무 작은가? 오프로드. 와우.
바다를 가로질러 갈 수 있나? 여기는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후진을 해볼까? 후진. 아이고, 아이고, 침수됐네. 복원을 했죠. 차는 올라가, 올라가. 아, 오프로드인데 차를 내가 잘 만들었나? 이게 가솔린 이천오백 씨씨로 만든 건데. 아, 아, 이륜이라 그렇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오프로드를 만들었고 차를 이륜을, 이륜을 만들었네. 깜빡하고 사륜을 했어야 되는데. 자, 오늘은 어, 그냥 테스트니까 오프로드가 용이 아닙니다. 아, 그래서 못 올라가는구나. 이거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올라가나 그래도? 그렇지, 못 올라가요 이거는. 왜냐면 일반 도로용이라서 차를 모델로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은. 여기를 빠져나갈 수 있나? 도로로 해서 일단 빠져나가. 아, 이거 봐. 이것도 못 올라가네. 진짜 산타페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 올라가, 올라가. 아이고, 씨. 올라가, 올라가. 아니, 이것도 못 올라간다고? 그 씨씨가 높은데 이거. 오, 간신히 올랐다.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아우, 엔진이 너무 안 좋네 이거. 이상하네. 아이포 엔진.
자, 스포츠 mode 바꿔야 되나? 아, 이 전륜이라 그런가? 아, 사실은 제가 자동차에 대한 지식이 많이 없습니다. 망했어. 내 새 차! 어, 못 올라가. 어, 전륜 못 올라가나? 이렇게? 와우, 와우. 어허. 자, 제가 만든 올 뉴 산타페 어떠신가요? 좀 더 제가 보완을 해서 창작마당에 올릴 예정이니까 어, 영상을 보시고 어, 자동차 타고 싶다 게임으로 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좀 어, 시간이 걸리지만 어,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은데? 자, 감사합니다. 카바. 어, 내일은 제가 사륜으로 가져올게요. 안 되네. 이거 안 돼. 차 버렸어. 차 버렸어. 오오오, 나왔다, 나왔다. 오오오. 오, 침수, 진짜. 네, 새 차 침수됐네.